전어가 나오기 시작합니다. 목포 활어위판장에 전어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계속적으로 민어가 엄청나게 많이 떨어진 상태고요. 가격 보시다시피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. 지금은 수치민어를 드셔야 됩니다. 왜 수치민어이냐? 살이 더 단단하고 훨씬 더 맛이 좋기 때문에 수치민어가 더 맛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오미 특대 먹갈치 갖고 왔습니다. 한 상자에 5마리씩 들어가는 오미 특대 먹갈치고요. 굉장히 싱싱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안강망배에서 조업했고요. 그리고 오미 파갈치입니다. 파갈치는 상처가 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정품에 비해서 좀 더 저렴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미 파갈치의 모습입니다. 그리고 바라조기입니다. 바라조기고요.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바라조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가장 선도가 좋고 맛이 좋은 목포 참조기 바라조기입니다. 그리고 자랭이 병어 대사이즈입니다. 뼈채 씹어 먹을 수 있는 거고요. 자랭이 병어 대사이즈만 원하시는 분들 꼭 자랭이 병어만 드십니다. 그리고 사시미 병어입니다. 한 상자에 40마리씩 들어가는 사시미 병어고요. 가장 인기가 좋은 사이즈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시미 병어의 모습이고요. 그리고 삼시미 병어입니다. 한 상자에 30마리씩 들어가는 삼시미 병어, 제수용 병어 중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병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정말 싱싱합니다. 안녕하세요. 완도사입니다. 오늘로써 거의 안강망배가 끝을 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병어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. 병어는 계속적으로 제가 말씀드리지만 저장을 하는 시기입니다. 왜냐하면 추석 때 쓰실 것은 추석 때는 너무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지금은 병어를 저장하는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보시면 바라조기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 병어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. 병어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20미 병어가 제수용 사이즈 22 병어 가장 큰 병어죠. 22 병어가 가격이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. 조만간에 또 새로운 물때가 들어오면 그때 저희가 이 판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적으로 이제 바라조기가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병어의 모습이 보이고 있잖아요. 병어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이제 병어가 많이 나오기도 하고 이제 살이 이제 5월달에 비해서 좀 더 빠지는 시기다 보니까 금액이 좀 더 저렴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계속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바라조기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 그 다음에 병어 바라조기의 모습입니다. 오늘 저희도 바라조기를 갖고 왔는데요. 바라조기는 지금 내장이 굉장히 약해. 당연히 내장이 조금씩 터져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왜냐면 날씨가 덥다 보니까 얼음을 가득 채워야 돼요. 얼음을 가득 채우다 보니까 그 무게 때문에 눌려가지고 터지는 경우, 한여름 때문에 저희가 얼음하고 팩하고 굉장히 많이 넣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계속적으로 이제 병어의 모습이 보이고 남악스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. 남악스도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. 남악스를 살짝 말려가지고 드셔도 맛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참조기 모습이 보이고 있고 백미 참조기인데 어제보다 사이즈가 좀 더 약한 모습입니다. 보시면 이제 바라조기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.
발아조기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고 날씨가 좀 더 쌀쌀해질수록 단단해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칠석조기가 나오기 시작하고요. 본격적으로 칠석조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.